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이제 더 이상 자식들 눈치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과연 도대체 어떤 정보를 가져왔는지 확인하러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는 요즘 기분이 너무 좋아요. 왜냐? 9월달 하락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을 때부터 매일같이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거두절미하고 어제 제가 종목 추천드렸던 리스크코인을 잠깐 보시면요. 미친듯이 폭등을 보여줬죠. 저점부터 시작하면 78%가 넘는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대박이죠? 우리 교육방에 계신 분들 날짜를 보시면 제가 11월 10일날 리스크코인을 사야 한다, 진입가와 목표가, 심지어 손절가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말씀을 드렸고요. 그냥 오를 것 같은 코인을 추천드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육방에 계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같이 말씀드리죠. lockup 해제로 인한 폭등이다. 실제로 지금 많은 코인들이 lockup 해제로 물량을 풀고 있다 보니까 급등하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은 거고요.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백프로와 함께하면 이런 실시간 정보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오신 거고요. 수익 나신 걸 보면 55% 이상, 그러니까 완전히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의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코인 투자만 7년을 했고요. 이제 8년 차가 됩니다. 딱 잘라 말씀드려서 21억 이상 벌 수 있었던 매매 방법 오늘 영상에서 전부 공개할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아크코인인데요. 사실 굉장히 쉽지 않은 코인입니다. 2025년엔 좋은 모습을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점 평단이 많으실 텐데 이거 끝났습니다. 이런 지루한 하락 추세가 드디어 끝이 났다라는 거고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번에도 정답을 가져가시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시는 화면은요, 무려 아크코인 재단에서 발행한 공식 문서고요. 정말 대박이죠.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이 공식 문서에는 우리 아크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적혀 있었는데요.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에 lockup 해제를 하는지, 물량은 얼마나 털어내는지 이 모든 계획이 전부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 리스크 코인이 80% 급등한 걸 보셨으니 이게 얼마나 대단한 비밀 정보인지 아시겠죠? 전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정답지만 공유해드립니다. 지금 시장이 정말 어려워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500만원 투자 지원금을 보내드릴게요. 구독자만 받아가실 수 있고요. 자, 보시면 실제로 보내드렸던 내역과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인출한 사진입니다. 투자지원금 500만원 받아가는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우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급하신 분들은 영상 잠깐만 정지하신 다음에 신청부터 하셔도 좋습니다. 저와 함께 10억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lockup 해제입니다. 세력들이 시세를 움직일 수 있는 정말 좋은 재료입니다. 예를 들어서 월요일에 lockup 해제가 진행이 된다고 하면 월요일이 지난 화요일부터 대량의 매도세로 인하여 가격이 폭락하게 됩니다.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던 물량을 단기간에 시장에 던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는 거죠. 실제로 lockup 해제로 인한 폭등과 폭락 수많은 사례들이 존재하고요. 이와 같은 하락이 나왔을 때 손실을 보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우리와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고스란히 손실을 보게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저점 매수를 하지 않아요. 고점에서 더 가는 종목들을 추격 매수를 하죠. 세력들은 이 개미들의 불안한 심리를 이용해서 추격 매수를 유도하고 lockup 해제 정보를 통해서 매도를 진행합니다. 이때 엄청난 폭등이 나오고 나서 폭락이 뒤따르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아무런 정보 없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러한 파동을 버틸 수 있겠느냐? 단언컨대 절대 못 버틴다는 겁니다. 흔히 말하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이러한 현상이 나오는 건 다 이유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세력들은 lockup 해제를 바탕으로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력들처럼 어마무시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대체 무엇이냐? 그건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을 우리가 미리 알고 있으면 간단하게 해결된다라는 거죠. 대박이죠? 제가 오늘 영상에서 코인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 초보자분들, 우리 코린이 분들을 위한 세력 매집 자료와 lockup 해제 일정을 준비했습니다. 지난주에 자료 요청하셨던 분들께서는 먼저 보내드렸고요. 혹시라도 아직 못 받아가신 분들 계시면 제가 자세한 설명과 함께 세력 매집 자료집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해당 자료집을 잠깐 보시면 7페이지부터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세력들이 현재 매집하고 있는 종목까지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lockup 해제 일정을 바탕으로 이번에도 폭등 파동이 분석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세력 매집 자료 lockup 해제 일정으로 수익을 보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서 이렇게 댓글란에다가 링크를 하나 고정시켜 둘 건데요. 요 링크를 클릭하시고 7번을 보내주시면 lockup 해제 일정으로 세력들의 폭등 매집 구간 공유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요런 창이 하나 뜨는데 여기서 해당 질문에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lockup 해제 일정을 받기 위해 입력해야 할 번호 7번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른 번호 아니고 7번을 보내주셔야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매집 종목까지 전부 공유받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방법으로 코인 매매를 하고 계신지 투자 거래 방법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을 공유받으시기 위해서 연락 가능한 연락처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우리 구독자님들이 관심 있는 코인은 어떤 코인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커리큘럼을 제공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꼭 보내주셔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짜여 있는지 이 부분을 말씀해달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리플이란 코인을 내가 매수했는데 내가 매수한 순간부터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고 6개월, 1년 이렇게 물려만 있는데 나는 과연 이 리플을 끝까지 갖고 가도 괜찮은가? 혹은 지금 당장이라도 매도를 해야 하는가? 이런 판단이 서지 않을 때 제가 분석을 해드려서 이 리플을 지금 당장 매도해야 하는지 혹은 기다리셔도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하는지 이 부분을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자, 다른 예로 만약에 내가 이더리움이란 코인에 관심이 있어서 이 코인을 사고 싶은데 지금 사도 괜찮은 건지 이런 부분들 있죠. 그러면 제가 이더리움을 매수해도 되는지 혹은 지금은 진입 타이밍이 아닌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집을 영상에서 공개하면 너무나 좋지만 유튜브 커뮤니티 정책상 영상에서 공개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제 영상과 채널이 삭제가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집 자료와 lockup 해제 일정은 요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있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lockup 해제 이벤트는 매일매일 나오는 이벤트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절대 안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세력 매집 종목, lockup 해제 일정, 고래지갑 주소 확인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주어진 정보를 바탕으로 매매를 하신다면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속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번 불장 5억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7번을 입력해 주신 다음 지금 내가 거래하는 투자 방법, 세력들의 매집 종목, 고래지갑 주소, lockup 해제 일정을 공유받기 위한 연락처 입력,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한 포트폴리오를 입력해 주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는다는 점 말씀드리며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